Hi everyone. 예, 어르신들 건강하시죠? 예, 어르신들 하트! 예, 제가 수업 시간에는 많이 좀 오버도 하고 그러는데, 예, 좀 이렇게 비대면서 이렇게 이제 시간이 한정돼서 또 재밌는 이야기도 못 해드리고 좀 그렇습니다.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더 좋겠습니다. 예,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르신. 건강 잘 챙기시고, 이제 날씨가 좀 차니까 따뜻한 음식이 면역력 증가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찬물보다 따뜻한 물, 예, 저도 그래서 찬 거보다 따뜻한 보리차나 이런 게 건강에 상당히 좋다고 하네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오늘도 여행 영어, 우리가 이제 호텔 같은 데 가서 숙박 카드 작성하는 거랑 모닝콜에 관련된, 아침에 또 시차가 극복이 안 되면 누구나 다 남녀노소 이렇게 잠을 계속 잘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닝콜 부탁하는 거라든지 그 숙박 카드 쓰는 거, 또 그 관련된 이런저런 표현을 또 같이 공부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을 보시면은요. Smoking or non-smoking room 이렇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이제 담배 피시는 분은 smoking room을 원하실 거고요. 저처럼 이제 비흡연자들은 non-smoking room을 원하실 겁니다. 그래서 호텔 측에서 묻는 거죠. Smoking or non-smoking room. 흡연실입니까? 혹은 비흡연실입니까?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smoking, smoke라는 게 어르신 담배 피다라는 얘기입니다. smoke, 담배 피다. 그래서 여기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smoke라는 것은 어르신 담배를 피다. smoke는 담배를 피다. 여기다 ing를 붙이면 동사에다가 명사가 됩니다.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그러니까 담배 피는 거. 담배 피는 걸 뭐라고 그래요, 어르신? 흡연이라는 뜻이에요. 흡연. smoke는 담배 피다. 근데 e로 끝나는 단어는 e를 없애고 ing를 붙여요. 그래서 smoking 하면 흡연. 그 다음에 or 혹은 또는. 그래서 뭐 A or B 이렇게 나옵니다. A 혹은 B 이런 얘기예요. A or B 하면은 A 혹은 B 이런 얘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다 yes 이렇게 하시면은 나는 두 개 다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거 안 되겠죠? 그러니까 A로 하실 겁니까? B로 하실 겁니까? 선택 의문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얘기예요. 흡연자는 smoking please, 담배 안 피시는 비흡연자는 non-smoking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non-smoking이라는 단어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smoking은 아까 뭐랬어요, 어르신? 흡연이라고 그랬죠? smoking, 흡연이라는 명사입니다. 여기 앞에 non이 붙었어요.
부정접두사라고 그래요, 어르신. 부정접두사. 아닐 비자, not, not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흡연을 하지 않는 거니까 비흡연실, non-smoking room, non-smoking room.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smoking or non-smoking room, 흡연실입니까? 혹은 비흡연실입니까? 라는 뜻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smoking room please, non-smoking room please 이렇게 하셔야지. Yes 이렇게 하시면은 두 개 다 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예, 이렇게 보시고요. 자, 방 숙박카드 작성과 모닝콜, 예, 이런 거 또 관련된 호텔 이용하실 때 방 선택도 할 때 관련된 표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next sentence. Do you have a laundry service? 이렇게 해놨어요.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빨래죠. 그렇죠? 가서 그 옷만 계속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빨아서 입어야 되기 때문에 세탁 서비스, 세탁 서비스, laundry service, laundry service, laundry service. 세탁 서비스가 있습니까? 세탁 서비스가 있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 단어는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do you have a laundry service? Do you have a laundry service? Do you have a laundry service? 갖고 있습니까? 세탁 서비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 laundry service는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세탁, 빨래라는 단어도 좀 어려우셔요. laundry, laundry, laundry. 여기 A가 발음이 <clears throat> 입안에서 어르신, 입안에 이렇게, 이거 이제 모음 사각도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요렇게 여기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목젖 근처, 우리가 침을 삼키거나 음식물 넘어갈 때 요 끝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우리말에는 이 소리가 없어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어르신. 그래서 laundry, laundry, laundry 이렇게 발음 안 해요, 어르신. Laundry, laundry, laundry service. 서비스는 서비스고요. 서비스는 서비스. 그래서 세탁 서비스 됩니까? 라는 뜻이에요. Do you have a laundry serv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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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탁 서비스 됩니까? 이런 뜻입니다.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도 중요합니다, 어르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vending machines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Vending machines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Vending machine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이렇게 놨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가면은 이 말도 늘 듣는 말입니다, 어르신. 자동 판매기와 얼음 기기는 각 층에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네. 자동 판매기를 vending machine, 얼음 기계, ice machines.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다? Are located. 각 층마다 on each floor. 예. 그래서 자동 판매기와 자판기와 ice machines, 얼음 기계는 각 층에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vending machines, 자판기, 자동 판매기, vending, vending machines, vending machines, 자동 판매기, 자판기와 and 그리고 ice machines, ice는 얼음, machine은 기계. 왜 S 붙인 이유는 딸랑 한 대만 갖다 놓지 않죠. 그렇죠? 여러 대를 구비를 해놓고 그래서 고객님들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동 판매기와 vending machines and 그리고 ice machines, 얼음 기계들은 are located. Locate라는 단어가 좀 어려우실 텐데 동사로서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라는 얘기입니다. Locate, locate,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그래서 규칙 변화입니다. Locate, located, located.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pp 구조입니다. 어르신. be동사 플러스 pp. 우리가 이거를 이제 수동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말에는 이제 이런 말들이 없어요, 어르신. 지금 이 문장의 주어가 생명체가 아닙니다. 사물. 그러니까 영어는 사물이 주어인 경우가 많아요. 살아 움직이는 행동의 주체가 될 수 없어요. 이 자동 판매기라든지 ice machines, 얼음 기계 같은 경우는 사물, 물건이기 때문에 인간들이 가서 설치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are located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be동사 플러스 pp. 뭐뭐 해진, 뭐뭐 당한, 수동, 수동의 의미입니다. 뭐뭐 해진, 뭐뭐 당한. 네. 우리가 사랑을 하는 거하고 사랑을 받는 거하고 다르죠? 사랑을 하는 건 능동, 사랑을 받는 건 수동. 네. 나는 가만히 있는데 어머님, 아버님 저를 사랑하잖아요. 주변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고요. 네. 그거는 수동적 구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vending machine, 자동 판매기는 물건, 사물이에요. 인간이 가서 설치하기 때문에 얼음 기계도 마찬가지고 ice machines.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pp라는 수동형을 쓴 겁니다. 뭐뭐 되어진, 뭐뭐 당한. 그러니까 vending machines, 자동 판매기와 자판기와 <clears throat> and 그리고 ice machines, 얼음 기계들은 are located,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다. On each floor. <clears throat> Floor라는 것은 어르신 층. 물론 마룻바닥, 바닥이라는 뜻이 있어요. 방바닥, 마룻바닥 이거 다 floor예요. Floor, floor, floor. 그런데 1층, 2층, 3층 할 때도 the first floor, second floor. 만약에 아파트 22층에 산다. 그러면은 22nd floor. 아파트 8층에 산다. 8 floor. 그렇게 쓰시면 돼요. Floor라는 것은 층. 그러니까 each는 각각의 이런 얘기예요. Each는 각각. 그러니까 각각의 층 위에 이런 얘기니까 모든 층에, 각 층에 자동 판매기와 얼음 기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읽으실 때는 vending machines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이걸 쭉 붙여서 한 단어처럼 읽으니까 vending machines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Vending machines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Vending machines and ice machines are located on each floor. 자동 판매기와 얼음 기계들은 각 층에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자, 되셨죠? 자, 그렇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모닝콜이라는 말은 이게 한국에서만 쓰이는 <clears throat> 그 이상한 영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모닝콜이라는 말은 영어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Wake up call. 외국에 나가면 시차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바이오리듬이 깨져요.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이틀 밤, 3일 밤은 이제 해롱해롱 된 거예요. 머리가 아주 그냥 무슨 술 취한 사람처럼 멍멍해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닝콜 부탁합니다. 아침에 이제 데스크에서 전화를 걸어주죠. 그거 받고 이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외부의 자극, 전화벨 소리, <clears throat> TV 소리, 자동차 소리, 알람 소리, 할머님의 잔소리, 타의에 의해서, 다른 거의 도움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을 wake up call, wake up call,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call. 그게 모닝콜입니다. 모닝콜이라는 말은 없어요. 영어에 존재하지 않아요. 한국에서만 쓰이는 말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모닝콜을 영어로 어르신 wake up call인데 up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영어는 전달하는 중요한 말, 중요하지 않은 말, 이걸 무시하고 있는 건 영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꾸 빠르시다라고 하는데 이게 연음되니까 wake이 중요하고 잠에서 깨는 거, 타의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화 받고 일어나잖아요. 타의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을 wake up call이라고 해요. Wake up call. 모닝콜이 wake up call이에요. Wake up call. 근데 up이 중요하지 않아요. 연결해서 읽으니까 wake up, wake up. 물컵으로 들려요. 컵. 컵으로 들린다고요. 컵. 그러니까 얘가 중요하고 얘가 중요하지 않고 얘가 중요해. 얘랑 얘랑 붙여 읽으니까 up이라는 것은 강세도 없고 중요하지도 않고 약하게 읽어요. 0.001%. 그러니까 미국 사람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그렇게 읽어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wake up call, wake up call. 귀에는 컵으로 들린다고. 물컵, 컵으로 들린다고요. Wake up call 그렇게 발음하셔야 되고요. Would like.
<clears throat> 뭐뭇을 원한다는 얘기죠. Would like, 뭐뭇을 원한다는 얘기예요. Would like, 뭐뭇을 원한다. Would like 다음에 명사예요. 아까 이전에 설명드렸고요. I'd는 I would의 줄임말이에요. 그렇지? I would, 이걸 줄여서 I'd 이렇게 하고요. Would like는 would like, 뭐뭇을 원하다라는 뜻이에요. Would like, 뭐뭇을 원하다. Would like 다음엔 반드시 명사가 옵니다. Wake up call, morning call, morning call. 그러니까 모닝 콜 부탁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읽으실 때는 I'd like a wake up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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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call, wake up call, I'd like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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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call. 모닝콜 부탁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wake up call, wake up call, wake up, wake up. 네, 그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결해서 발음하기 때문에 wake up 그렇게 발음 안 해줘요. up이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일어나, 일어나, 깨, 깨, 잠에서 깨, 깨 이런 얘기예요. 자, 알아두시고요. 자, next sentence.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숙박할 때는 이제 우리가 물어보는 표현이 있죠. 뭘 써야 될지 잘 몰라요. 그렇죠? 그래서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Write인데 잘못 썼네요. Write. Write. Write는 쓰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숙박 카드 같은 거 쓸 때 보면 gender, address, zip code, phone number 뭐 여러 가지 씁니다. Nationality 여러 가지 쓰게 돼 있어요. 그죠? 인적사항 기본적으로 써야 되죠. 그죠? 그래서 무엇을 써야 됩니까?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What 무엇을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 I write. <clears throat> Write는 뭐라고요? 쓰다. Write. 그래서 무엇을 써야 합니까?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Should하고 I 붙여주니까 should I, should I 이렇게 들려요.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What should I write? 네, 무엇을 써야 합니까? 이런 식으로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영어로 국적 쓰시고요, 이름 쓰시고요, 성 쓰시고요, 여권번호 쓰시고요, 뭐 이런 거 알려주겠죠? 저도 뭐 은행이나 이런 데 가면 뭐 쓰는지 잘 몰라요. 그럼 우리는 은행원들이 뭐 이렇게 표시를 해주죠? 그럼 그거만 쓰면 돼요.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Please write your name in English and nationality and your passport number. 이걸 쭉 붙여주니까 Please write your name in English, your nationality and your passport number. Please write your name in English, your nationality and your passport number. Please, 제발, write, 쓰십시오. Your, 당신의 name, 이름, in English, 영어로, your nationality, 당신의 국적, and 그리고 your passport number. 네. <clears throat> 여권 번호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읽으실 때는 Please write your name in English, your nationality and your passport number. Please write your name in English, your nationality and your passport number. 이걸 쭉 붙여서 하나 읽으니까 Please write your name in English, your nationality and your passport number. 제발 쓰십시오. 이름, 영어로, 국적, 그리고 여권 번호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숙박 카드 같은 거 쓸 때 인적사항 이거 써달라라는 표현이고, 여기 write는 쓰다라는 얘기고 어르신, your name 당신의 이름, 그 다음에 이건 in English 영어로 라는 뜻이에요. In English가 영어로 이런 뜻입니다. 영어로 라는 뜻이에요, 어르신. 그러면 일본어로 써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In Japanese. <clears throat> 한국어로 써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In Korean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영어로 라는 표현. In English, in English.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your nationality. 이 단어가 좀 어려우신데 nation이 어르신 국가예요, 국가. 저희들은 국적이 한국 사람이죠, 어르신? 그래서 이제 nationality라는 게 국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nation은 국가고요. national 하면 국가의라는 뜻이고요. nationality 국적이라는 뜻이에요. 저 단어 끝이 ity는 단어 끝이 ity로 끝나는 것은 명사 접미사입니다. 그러니까 명사 꼬리표라는 얘기예요. 아, 이 단어가 명사구나. ity는 명사 꼬리표입니다. 명사 접미사라고 해요. 끝에 붙는 거. 그래서 nation 국가, national 국가의, nationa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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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tionality 국적. 한국, 일본, 중국. 예, 그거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 알아주시고요. Nationality, nationality. 예. 그 다음에 and 그리고 your passport number, 여권 번호, passport number, 여권 번호, passport number. 이 passport라는 단어도 어르신 옛날에는 비행기 타고 다니지 않았어요. 옛날 중세기에는 범선, 돛단배 타고 다녔다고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갈 때 제일 처음에 도착하는 곳이 어디라고요? 항구. 비행기가 처음부터 있질 않았어요. 배 타고 다녔다고요. 항구가 영어로 뭐예요? Port. 항구가 port예요. 그러면 항구 들어갈 때, 다른 나라 항구 들어갈 때 지나가는 통행증 보여줘야 돼요. 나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passport가 여권이라는 얘기예요. Passport, 여권. 예, 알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뭐 숙박카드 썼을 때 여기 뭐 국적 쓰고 nationality 뭐 address 뭐 다 쓰고 나서 다 썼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다 썼습니다 라는 표현이 all done, all done. 이게 다 썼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All done, 다 썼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니 done이 뭐뭇을 하다라는 do did done인데 또 왜 그 하다가 아니고 또 그렇게 가나? 이게 done이 이건 이제 동사하고 이제 얘는 이건 동사예요, 어르신. 동사. Do, did, done. 이건 다 아시죠? 뭐뭇을 하다. 근데 얘는 형용사예요. done이라는 게 형용사. 얘가 아니에요. done이 여기 써드렸습니다. 뭐뭇을 끝난, 끝난, 뭐뭇을 마친. done이 형용사입니다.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예요. done이 D-O-Ne가 done. 뭐뭇을 마친, 뭐뭇을 끝낸 이런 뜻이에요. 마친, 끝낸 이런 뜻이라고. 그러니까 서류 인적사항 다 썼습니다. 다 썼어요. All done. 다 작성했습니다. All done. 예. 다 기재했습니다. All done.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done이라는 것은 마친, 끝낸 이라는 adjective, 형용사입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다 썼습니다. All done. 이렇게 하시면 돼요. All done. 다 썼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Next sentence. 그 다음에 이제 is it alright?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Is it alright? Is it alright? Is it alright? Is it alright? 어떤 분은 여기에 L이 빠졌네. L이 빠진 게 아니라 어르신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이런 단어가 있어요, 어르신. ALL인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A L A L R I G H T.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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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그게 alright 하고 똑같아요, 어르신. 괜찮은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is it alright? Is it alright? 예. Is it alright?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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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이렇게 쓰면 됩니까? 이거 괜찮습니까? 이런 뜻이니까요. 이거 괜찮아요? 이런 얘기니까요. 이렇게 쓰면 됩니까? 숙박카드 이거 이렇게 쓰면 다 괜찮은 거예요? 된 거예요? Is it alright? Is it alright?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똑같아요. Alright, alright. 근데 회화체에서는 요걸 선호합니다. Alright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시라. Alright이나 alright이나 똑같아요. 자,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잘 모르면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Show라는 게 가르쳐주다. 뭐 인적사항 뭐 뭐 쓰는지 잘 모른다고 처음 가는 사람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please 제발 show 가르쳐주세요. 알려주세요. Show me 나에게 how 어떻게 to fill it out. Fill out은 기입하다. Fill out은 기입하다 채우다. Fill out은 two word verb 두 개의 단어가 하나의 동사입니다. 기입하다 쓰다. it이라는 것은 말한 그 숙박카드나 뭐 그 카드 서류겠지. 서류. 그래서 기입하다라는 뜻이에요. Fill out. Fill이라는 게 가득 채우다. 가득 채우다. Out은 밖에. Fill out. 두 개의 단어가 하나의 동사입니다. 그 이어 동사라고 그래요. 이어 동사. Two word verb. 예. 그래서 읽으실 때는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제발 가르쳐 주세요. 나에게 어떻게 작성하는지 채우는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읽으실 때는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예. Please show me how to fill it out. How to fill it out. Fill it out. Fill it out. Fill it out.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떻게 작성하고 쓰는지 알려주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Next sentence. Could you fill out this form? 이렇게 놨어요. Could you는 D하고 Y가 연음됩니다. Could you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라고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고 정중하게 공손하게 부탁하는 표현이고요. Could you 다음에 동사 원형입니다. Fill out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Fill은 이렇게 가득 채우다. 인적사항이나 이렇게 서류 기입하는 거 가득 채우다. 그래서 fill out이라는 단어가 두 개의 단어가 하나의 동사입니다. 그래서 기입하다, 채우다 이런 뜻이에요. 인적사항, 국적, 여권 넘버 이거 다 기입하고 쓰는 거. 그래서 기입하다, 채우다, fill out, fill out, this form. Form이 서류 양식을 말합니다. Form, 서류 양식. Form, 서류 양식. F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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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 양식. 그래서 이 서류, 이거 어떻게 쓰는지 좀, could you fill out this form? Could you fill out this form? 이 카드 작성 좀 해주시겠어요? 뭐뭐 해주시겠습니까? 기입해주세요. 채워주세요. 이 서류를. 그래서 이 카드 작성 좀 해주세요. 라고 할 때 could you fill out this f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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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늘은 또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Time is up. See you next time. Bye.